여러분 안녕하세요. 10월 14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리플의 가격이 715원. 자, 하락이 강하게 나왔죠? 낙폭이 컸다가 아랫꼬리를 정말 길게 달았어요. 그쵸? 아랫꼬리를 강하게 길게 달고 반등이 나오고 있다. 자, 그 이유가 있겠죠. 전세계 증시가 CPI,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 이후 특히 미국 증시 기준으로 반등이 강하게 나왔습니다. 자, 먼저 비트코인 또한 그 흐름을 보여줬어요. 연장선에서 비트코인 또한 아랫꼬리를 달고 반등이 나오고 있다. 코인 시장과 주식 시장 그리고 채권금리가 조금 안정화가 됐고요. 당연히 달러가 살짝 내려왔고요. 다 이제 지표를 보시는 분들, 제 방송을 보셨던 분들은 유가, 금리, 환율, 주식, 코인 이 연관성과 흐름을 보실 수 있으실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비트코인의 15분 흠봉을 보세요. 한눈에 나옵니다. 자, 이때 봉 하고 밀렸죠? CPI 발표 이후에 크게 밀립니다. 그리고 다시 쭉 강하게 반등이 나와요. 자, 이게 나스닥하고 똑같습니다. 나스닥이 시작을 마이너스 2.74, 저가를 3.15까지 밀렸다가 종가에 2.23으로 마무리를 했어요. 똑같은 흐름이에요. 크게 밀리고 시작했다가 강하게 계속해서 반등이 나왔다. 자, 그 이유는 조금 이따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현재 이더리움 또한 아랫꼬리를 강하게 달고 반등이 나왔다. 자, 그 이유를 지금부터 살펴보시죠. 미국 증시가 CPI, 소비자 물가지수 쇼크에도 역대급 급반등한 이유. 자, 내용을 보게 되면은요, CPI가 예상치를 상회하면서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확대된 가운데 미국 증시가 급반등에 성공해 화제다. 기술적 반등, 많이 빠졌죠 그동안에. 그거에 대한 반등, 저가 매수세 유입, 달러 약세, 악재 선반영, 미리 빠졌기 때문에 지금 그 지표가 발표가 되고 CPI가 발표가 되고 상승이 나왔다. 기술적 반등이다. 복합적인 요인이 극적인 증시 반등을 이끌었다 라고 지금 언급을 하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일각에서는 미국 증시 상승 배경에는 숏커버링이 있을 것이라는 의견도 나오고 있다. 숏커버링이랑 매도한 주식을 다시 사는 환매수로 공매도 투자자들이 빌린 주식 등을 갚기 위해 이를 다시 사는 행위를 뜻한다. 숏커버링이 일어나는 과정에서 증시가 급반등하는 현상이 종종 나타난다. CPI 발표 이후 증시가 급반등하자 공매도 세력이 손실을 만회하기 위해 숏커버링에 나선 것이 증시 반등세를 키웠을 가능성이 있다. 이날 9월 CPI는 지난해 같은 기간 대비 8.2% 상승했다. 지난달 발표된 8.3%보다 낮았지만 월가 전문가들의 예상치 8.1%보다는 높게 집계되었다. 자, 이 이유예요.
자, 그래서 중요한 건 기술적인 반등이 나왔어요. 싸기 때문에 자, 들어왔던 부분, 그리고 CPI가 발표되고 이게 이제 소화가 되면서 그동안 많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부분이 반응이 이제 이거 해소가 되면서 상승이 나왔던 부분이다. 미디어에서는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는데요. 사실 뭐 숏커버 물량 이 부분 증시가 반등 나오면서 기술적인 반등과 숏커버 물량 그리고 이제 악재가 해소됐다고 말하기는 사실 좀 그래요. 왜냐하면 해소된 게 전혀 없습니다. 제 눈에는 그냥 기술적 반등과 숏커버에 의해서 강한 반등이 나왔다. 얘네가 반등 나오니까 코인 시장도 반등이 크게 나왔고요. 그리고 자, 지표를 한 번씩 조금씩 보시죠. 이제 여러분들은 지표를 보실 줄 아시죠? 자, 원화가 1433원 찔끔 강세다. 원화의 강세, 원달러 환율이 떨어졌죠? 원화의 강세, 달러의 일부 차익 실현 물량 113에서 112.25로 찔끔, 여기 보면 찔끔 떨어졌다. 달러가 약세이고요. 원화가 강세이고. 자, 그런데 유가는 자, 그 부분에 있어요. 찔끔 89.11 찔끔 올랐다. 자, 그렇기에 시장이 반등이 나왔던 부분입니다. 자, 그리고 국제유가도 미 국채금리도 한번 보고 가시죠. 미 국채금리가 살짝 살짝 떨어졌겠죠? 파란불씩 살짝 떨어졌다. 3.91, 4.42. 자, 어떻게 이렇게 정확하게 지표가 움직일까요? 신기하죠? 그쵸? 찔끔 떨어졌다. 정말 찔끔. 그래서 반등이 나왔던 거고요. 물가를 살펴보면은요. 지금 자료는 국제금융센터의 해외 동향부 이 부분을 요약한 자료고요. 여기 자료입니다. 미국 9월 근원 소비자 물가 상승률 40년 내 최고치, 보다 강력한 통화 긴축 예상. 이게 나왔는데 불구하고 반등 나왔다. 즉 기술적 반등과 다시 한번 숏커버에 의해서 나왔던 분야이다. 얘네가 튀니까 지표가 안정화가 되는 거예요. 달러가 꺾이고 살짝 원화가 강세이고요. 그리고 미 국채금리가 살짝 꺾이고 그러면서 코인과 주식시장에 강한 반등세가 나왔다. 한눈에 정리가 쉽게 되시죠? 9월 CPI 연간 상승률은 전월비보다 둔화 8.3에서 8.2, 하지만 월간 기준으로는 0.1에서 0.4%, 0.3% 자, 상승했어요. 플러스 0.3. 한편 근원 CPI 연간 상승률은 6.6%로 전월 및 예상치를 넘어서면서 40년 만에 최고치를 나타냈고 월간 상승률은 0.6%로 예상치를 상회하며 전월 대비 보합. 자, 그래서 근원 CPI, 물가에 대한 보다 정확한 지표이죠. 원자재와 에너지 지수를 뺀 그 부분 또한 강력한 상승에 나왔습니다. 세부적으로 주거, 보건 서비스 부분이 높은 상승률을 기록했고 고물가 여건이 장기간 지속될 수 있음을 시사.
특히 주거비는 1980년대 초 이후 최고 수준, 반면 중고차 의류 등의 상승률은 상대적으로 낮은 편. 원자재 가격 하락과 공급망 차질 개선에도 인플레이션은 여전히 매우 높은 상황. 그동안 물가 상승 모멘텀이 축적되어 있음을 고려한다면 높은 인플레이션이 연준이 예상한 것보다 더 오래 지속될 전망. 9월 CPI 영향은 12월 FOMC에서도 나타날 가능성. 예상보다 높은 CPI 등으로 연준은 12월 달에도 0.5포인트 인상에 나서기는 어려울 것으로 보이며 이는 최종 금리가 점도표보다 0.25% 높게 형성된다는 의미. 자, 한편 옐런 재무장관은 인플레이션 억제를 위한 추가적인 노력이 남아있다고 강조. 살짝 또 마사지하고 있죠. 그래서 CME 페드워치에서 11월, 12월에 0.75% 인상을 예상하고 있다. 각각의 확률은 11월 달에 무려 96%, 100%에 육박합니다. 거의 100%에 육박하고요. 이러면 1% 얘기까지 나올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연방기금금리는 내년 2월에 최고 4.75에서 5%. 자, 5%. 그래서 이후 첫 인하가 가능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 뭐 첫 금리 인하, 이후 11월에 첫 금리 인하. 내년도죠, 내년. 즉, 다 정리를 하면 연방기금금리는 내년 2월에 최고치, 그리고 이후 11월, 내년 11월에 첫 금리 인하가 가능할 것으로 추정. 여기서 정리를 하면 시장이 만약에 연준이 0.75% 올리고 시장이 크게 흔들거려. 정말 크게 흔들거려. 그리고 지표가 미친 듯이 떨어. 환율이 미친 듯이 뜨르고요. 전 세계 실물 경제가 망가지고요. 그리고 부도가 올라가고요. 신용부도 스왑. 이게 미친 듯이 올라가고요. 그리고 금리도 튀고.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바로 영국에서 하는 걸 진행하게 될 겁니다. 이거 생각보다 무척 땡겨오는 겁니다. 그쵸? 그래서 사실 이게 나오면 좋은 건 아니에요. 다만 그 시간을 땡겨온다. 다만 단기간에 변동성은 더 커질 수가 있겠죠. 자, 결론은 인플레이션이 가속화되면 될수록 증시와 코인과 실물경제와 환율시장과 채권시장은 요동을 칠 수밖에 없다. 자, 그러면 코인 시장의 변동폭은 더 커지겠죠. 주식도 커지겠죠. 그런데 이 파고가 커질수록 결국 속도는 땡겨온다. CBDC의 세상을 땡겨오고요. 양적 완화와 추가적인 양적 완화와 질적 완화와 제로금리의 시기를 땡겨오며 결국 리플과 XRP의 시대를 땡겨옴을 의미합니다. 파고가 커지면 커질수록. 자, 그 부분을 인지하면서 동행하시길 바랍니다.
자, 바바라는 분의 트위터를 보면은요, BNY Mellon 은행에서 XRP 5억 달러를 소유했다고 합니다. 물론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이분의 언급에 의하면 BNY Mellon XRP 5억 달러를 소유하고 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긍정적인 소식이겠죠. 이미 며칠 전 BNY 멜론에서 가상시장에 대해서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해서 인프라가 투자가 되고 있다. 그래서 이 시장은 올 수밖에 없다. 그리고 글로벌 은행들 또한 계속해서 인프라가 확장이 되고 있죠. BNY 멜론에서 XRP를 5억 달러를 소유하고 있다는 게 우리가 또한 확인을 하게 된다면 긍정적인 소식으로 다가오겠죠. 그쵸? 자, 그리고 리플 7만 5천 XRP 보유자로부터 엄청난 지원을 받아 소송에서 승리했습니다. 가격이 달까요? 자, 그래서 내용을 조금만 보면은요, 7만 5천 명 이상의 XRP 보유자가 SEC에 대항하여서 XRP 보유자에 합류하였습니다. 자, 이 XRP 보유자가 증가하고 있다. 존 디튼의 대리를 원하는 XRP 보유자의 수가 증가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몇 주 만에 소송에 참여하는 XRP의 보유자 수는 7만 1,000명에서 7만 5천 명으로 증가하였습니다. 디튼의 집단 소송에 참여하는 XRP 보유자의 수는 재무감시기관과 리플 사이의 사건이 현재 요약 판단 단계에 있고 리플이 우위에 있기 때문에 계속 증가할 것입니다. 자, 소송에 참여하는 XRP 보유자가 늘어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존 디튼 변호사, XRP 보유자에 대한 정의 추진은 XRP 커뮤니티에서 요청을 함에 따라 추진력을 얻습니다. 자, 어쨌든 중요한 건 소송이 좀 delay 되고 있다는 그런 소식이 나오고 있는데요. 그 말은 즉 시간을 끌고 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전 변함이 없습니다. 중요한 건 시기와 이런 부분들이 비트코인 현물 ETF와 결국 규격에 대한 시간들, 아까도 언급을 드렸지만 인플레이션이 가속화가 되면서 통화 시스템에 대한 파고가 들려오면서 그리고 유로와 엔화, 파운드와 이런 부분들이 박살이 나고요. 마지막에 달러와 유로, 그리고 그게 박살났었을 때 증시와 코인과 실물과 다시 한번 채권 금리와 환율 시장에 크게 요동을 칠 겁니다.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다만 우리의 시기, 리플과 XRP의 시기가 보다 가속화되는, 시계축이 빨라지는 그 시기가 도래함을 의미하겠죠. 이 모든 노이즈와 파고를 뚫고 여유자금과 기계적인 매입을 통해서 목적지에 도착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XRP의 가격이 바닥이 지났을 수도 있습니다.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자, 내용을 보게니까요. 현재 암호화폐 XRP는 매크로 거시경제적 부정의 폭풍을 이겨내고 코인마켓캡의 시가총액 상위 10개 암호화폐 중 최고의 결과를 보여주었습니다. 차트의 가격 조치와 결합된 XRP의 성능은 아마도 XRP의 바닥이 이미 지나갔음을 시사합니다. 자, 차트로 언급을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 보게 되면 지지와 저항이 많이 모여있는 그 라인 하나 그려놓고요. 아래 꼬리를 강하게 달았죠. 그리고 여기 또 라인 지지, 그리고 요 라인 지지.
자, 이 부분에서 현재 봤었을 때 기술적인 부분에서 이들이 봤었을 때는 바닥을 지나가고 있다. 자, SEC에 대한 리플 사례에서 빛나기 시작하자 XRP는 5월 초부터 거래되었던 0.3에서 0.4달러 범위를 벗어났으며 결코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XRP 차트를 보면 축적 단계가 끝났고 앞서 언급한 가격 회랑이 바닥이라고 가정할 수 있습니다. 즉, 기술적인 분석으로 인해서 바닥이 지금 지났을 수도 있다. 기술적인 부분이다. 그냥 참고만 한다. 절대 모른다. 오히려 소송이 delay 되었기 때문에 다시 떨어질 수도 있다. 떨어지면 기계적으로 모아간다. 올라가면 올라가서 좋은 거다. 떨어지면 더 모을 수 있어서 좋은 거다. 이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동행을 하시면 이미 그림에 대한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 법정화폐 시스템, 현 금리를 이용한 통화 시스템, 각국 현재 파운드화가 먼저 무너지고 있죠. 자, 그리고 유로화, 엔화, 달러화와 그리고 위안화, 이 법정화폐들 시스템이 끝나가고 위안화는 CBDC가 현재 가장 빠르게 이들 국가에선 진행이 되고 있죠. 차례로 도입이 되고 있고요. 엔화 또한 이미 오래전부터 2016년 기준점으로 해서 플러스 마이너스 알파 오래전부터 이미 니긴 일본 중앙은행과 BIS 국제결제은행 그리고 아까 방금 언급드렸던 달러 인덱스에 포함된 국가들과 함께 이 미래를 그려가고 있습니다. 결국 이 방향성은 정해져 있다. 이제 그 부분은 인지하시겠죠? 그렇기에 이 세상을 인지하시고 확신하시면 흔들릴 이유가 없다. 미 연준 부의장, 암호화폐 기존 통화 대체할 수 없을 것. 변동성 너무 커. 전 리플 이사회 멤버시죠. 현 미국 중앙은행의 부의장이자 연준 금융감독 담당 현재 부의장입니다. 마이클 바. 암호화폐는 변동성이 매우 큰 것으로 입증되었다. 때문에 암호화폐가 통화 대체 수단 및 결제 거래 수단이 될 가능성은 낮다. 이러한 새로운 기술을 테스트하고자 하는 은행은 통제를 받게 될 것이며 테스트는 제한된 범위 내에서 진행될 것이라고 설명하였다. 이미 중요한 건 CBDC와 스테이블 코인 이 부분이 현재 통화 시스템을 대체를 해나가겠죠. 자, 그리고 하나의 가상자산, 디지털 에셋이라고 하죠. 암호화폐, cryptocurrency가 아닌 디지털 에셋. 자, 비트코인, 이더리움. 그리고 리플은 XRP라고 하죠. 정확한 명칭은 XRP, 리플 4. 자, 그리고 리플 네트워크가 있죠. 그리고 ODL과 X커런트와 X래피드. 다 알고 계시죠? 어쨌든 중요한 건 XRP 또한 하나의 자산입니다. 자산이고요. 계속해서 커지게 될수록 연결 자산으로서, 연결 통화, 즉 자산으로서 거액의 CBDC를 교환하기 위해서 설계가 되었던 부분이다. 또한 비트코인, 이더리움, 각가지 뭐 파일, 그레이스케일 포트폴리오 기준으로 들어가 있는 뭐 여러 가지 파일코인과 디센트럴랜드, 뭐 솔라나, 기타 등등 포함해서 중요한 건 얘네는 자산이다. 자, 강남, 서초, 뭐 송파, 여기 부동산 있죠? 그러한 자산이다. 주식도 자산이죠. 채권도 자산이죠. 그냥 자산입니다. 자산. 그래서 이렇게 인지를 하시면 되고요. 중요한 건 이 부분이 어떻게 어떠한 의미로 말씀하신지 모르겠지만, 자, 이미 XRP의 미래는 정해져 있고요. 연준 뒤에는 ISO 20022 그리고 스위프트와 스위프트 2.0이죠. 스위프트와 리플은 경쟁관계가 절대 아닙니다. 협력과 공생관계이고요. 겉으로는 경쟁하는 것 보이지만 이미 스위프트가 누가 만들었죠? 미국과 유럽이 만들었어요. 여기는 전 세계 200여 개 국가와 11,000여 개 글로벌 금융기관이 연결되어 있고요. 이들의 주인은 누구죠? 3,000개 미국과 유럽의 금융기관이 쩐주입니다. 주인이라고요. 이들의 주인은 누구다? 바로 미국과 유럽의 핵심 금융기득권. 이들의 연준을 지배하고 있죠. 연준과 누가 관련이 있죠? 바로 리플사와 관련이 있습니다. 다 연결되어 있다. 그렇게 함께 움직이는 거고요. 이게 만약에 뭐 예를 들면 페이크적인 그런 부분도 있을 거예요. 암호화폐가 기존 통화를 대체할 수 없을 것이라고 하면서 페이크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지금 방금 언급드린 것처럼 이 내용을 언급하는 건지, 암호화폐는 통화 대체 시스템 이런 거보다는 자산의 역할이 크겠죠. 현 통화의 시스템은 CBDC와 스테이블 코인이 대체를 해나갑니다. 스테이블 코인과 CBDC가 암호화폐로 또한 비슷하게 언어로 사용될 수 있겠지만, 제가 보아하니 자세히 확인이 필요하겠지만 페이크적인 내용일 수도 있고 또는 방금 언급드렸던 내용일 수도 있겠습니다. 중요한 건 여러분들은 제가 지금 자세히 언급드렸던 부분을 이해하고 확신한다면 미디어에서 나오는 부분을 필터링을 할 수가 있다. 자, 옐런 미국 재무장관 CBDC 필요성 언급, 디지털 자산 규제도 거듭 강조하고 있다. 자, 미 재무장관인 전 연준 의장이자 디지털 화폐 CBDC의 필요성을 언급한 것으로 보도됐다. IMF 국제통화기금 행사에 참석해서 CBDC는 장점을 갖고 있으며 많은 문제들을 해결할 잠재력을 지닌 것으로 생각한다. CBDC를 창조하는 과정은 몇 년 소요될 수 있지만 개발에 관여할 가치는 분명히 있다. 우리는 CBDC 실행이 올바른 일인지에 대해 계속 생각할 수 있다. 미국은 CBDC를 발행하게 될 수 있는 입장에 서게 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 이날 디지털 자산에 대한 규제의 중요성도 거듭 강조했다. 디지털 금융은 규제가 어려운 분야이기 때문에 의회와 협력해 규제의 구멍을 메우기를 원한다고 말했다. 이 세상은 100% 온다. 이미 정해져 있다. 이미 이 그림은 정해져 있다. 통화 시스템이 끝나가고 있고 종이화폐가 끝나가고 있기 때문에 CBDC의 세상과 가상경제와 메타와 이 중심에 리플과 XRP가 있다라는 부분을 여러분들은 이제 확신하고 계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많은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오늘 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